안녕.
민서 어린이집 끝났어? 엄마도 끝났어. 빨리 갈게.
기다리고 있을게. 빨리 와.
그래, 다른 데 가지 말고.
안녕. 집에 혼자 가니? 아저씨가 데려다 줄까?
혼자 갈 수 있어요. 도와주세요.
꼬마야, 무슨 일이니?
이상한 아저씨가 따라와요.
꼬마야, 괜찮아? 다친 데 없어?
네, 괜찮아요.
갑자기 뛰어들면 어떡해. 큰일 날 뻔했잖아.
아줌마 나랑 빨리 다녔으면 좀 했는데.
어머, 아유, 미안. 다음부턴 조심할게.
네, 민서 어머니 되시나요?
우리 민서가요? 민서야, 괜찮아?
엄마!
민서가 수상한 사람 보고 이 지킴이 집을 찾아 들어와서 정말 다행이네요. 별 말씀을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민서야, 아동안전지킴이 집은 어떻게 알았어?
어린이집에서 배웠지. 위험할 땐 아동안전지킴이집에서 도움을 요청하라고.
우와, 우리 민서 정말 많이 하네.
아, 나 해야 하는 게 또 있어.
어디 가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저 지문 사전 등록하려고 왔는데요.
감사합니다. 민서야, 우리 마트 들렸다 갈까?
네.
민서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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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가 없어졌어요. 일곱 살이고요. 키는 이 정도 되고 머리 양갈래로 하고 있어요.
코드 하단 발생. 코드 하단이 발생했습니다.
조금 전에 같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 일곱 살짜리인데 꼭 찾아주세요.
코드 하단 발생, 코드 하단 발생. 전 사원 여러분께서는 하던 일을 잠시 멈추시고 그 자리에 서서 주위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
정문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
민서야, 어디 갔었어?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데.